네, 안녕하십니까. 7월 24일 오전 10시 오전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토요일이고요. 이제 좀 토요일은 저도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에 구애받지 않으니까요. 일단 나스닥이 사상 최고가를 쳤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델타 변이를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횡보하지 않고 바로 치고 나갔네요. 예, 이런 점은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예, 다우산업지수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생각하는 코로나는 이제 자기네들은 극복한 거로 판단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뭐 야구장, 축구장 뭐 다 마스크 벗고 관람하고 있는데, 일본은 그런데 또 올림픽 열었는데 무관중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오히려 방향이 거꾸로 가고 있죠. 유럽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백신 맞고 지금 실내도 이제 마스크를 벗냐 마냐 하는 정도 수준인데, 일본과 우리는 여전히 백신에 전혀 가까이 다가서지 못하고 있는 현상인 거죠. 이런 부분이 이제 유럽인들과 미국인들과 아시아인들과의 어떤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가 코로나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대응하면서 사망자 수도 거의 없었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반대로 1년, 같은 1년 동안은 우리가 사망자 수도 없고 잘 코로나를 극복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실적으로 유럽인이나 미국인들은 1년 동안 엄청난 사망자 수가 나왔죠. 그러고 나서 그거를 오히려 백신을 만들어내고 개발하고 다시 극복하고 나아가는 현상을 보입니다. 지금은 아예 이제 마스크를 벗고 코로나에서 해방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게 성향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프론티어 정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explore. 사람들은 그 외국, 그 유럽 애들은 특징이 막 그냥 완전히 그냥 뭐랄까 완전 오픈된 상태에서 저돌적이고 굉장히 새로운 곳을 향해 가는 그런 새로운 정신이 좀 강하죠. 우리는 우리 현재 상황을 지키는데 이제 우리의 안정감이 더 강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유럽 애들이 뭐 영국 뭐 마찬가지 뭐 신대륙 콜럼버스 뭐 스페인 애들이 전 세계를 누비는 함대들이 스페인 함대들이 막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좀 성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뭐 누가 맞다 틀리다 누가 더 우월하다 누가 더 열등하다 이런 좀 개념이 아닌 것 같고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동물학적으로 원시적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 지리적인 환경이 인간을 이렇게 만들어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예, 그게 맞는지 틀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쉽게 말하면 이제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게으른 게 아니라 그냥 오랜 시간 동안 과일이 나무에 너무나도 많은 나무들, 바나나, 뭐 파인애플, 뭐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온천지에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막 열심히 노력을 안 하더라도 쉽게 먹을 수 있어서 그냥 그렇게 삶이 DNA가 구축되어 온 거고요. 북방민족, 쉽게 말하면 뭐 러시아, 뭐 스칸디나비아, 뭐 영국 뭐 이런 정말 먹을 게 없는, 아무것도 먹을 게 없는 그런 곳에서는 전쟁이죠, 전쟁. 매일 전쟁이죠. 예. 동물을 잡아서 먹어야 되는 거고요. 예. 뭐 사람끼리도 그 전쟁, 동물을 잡아서 먹을 수 있는 식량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우두머리가 대장이 되는 거고요. 그 외에는 이제 뭐 끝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clears throat> 유럽 드라마라든지 이런 뭐 바이킹 뭐 이런 드라마나 뭐 그다음에 최근에 뭐 왕자의 게임 뭐 이런 영화를 보시면 과거에 유럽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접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DNA들이 이 코로나 따위는 뭐 거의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걔네들한테는. 그냥 예, 극복하면서 이겨내면서 전쟁과의 승리에서 이기듯이 이겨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도 그런 영향을 좀 미치는 것 같고요. 반면 이제 우리나라 증시는 그에 비해서 좀 약간 약세를 보이는 게 이제 이런 게 영향을 좀 미치는 것 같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의 가격을 조정하기 때문에 걔네들이 좀 세게 들어올 수도 있는데, 또 이제 원래 이제 또 이런 흐름을 또 걔네들은 또 파악하기 때문에 그렇게 세게 들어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아시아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수급적으로 그렇게 얘네들은 좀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선물을 좀 걷어들이긴 했으나, 예, 걷어들이긴 했으나 조금 시간이 걸리는 느낌. 그러니까 팔 때는 많이 팔았는데 살 때는 많이 안 사고, 국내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아니면 증권사들이 자기 계정으로 주식을 사긴 하는데 이게 녹록하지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신고가를 가는데 우리가 신고가를 못 따라가는 그런 양상이 좀 다음 주도 나오지 않을까? 예, 개별적으로 이제 기술 테크니컬하게 작전주나 세력주나 좀 움직이지 나머지는 뭐 거의 움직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그래서 한 주 흐름을 쭉 저도 지켜봤는데 이번 한 주 동안 도대체 어떻게 시장이 흘러가는지 저도 면밀히 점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실적이 좋았던 현대차, 뭐 기아 이런 아이들은 움직임이 없었고, 금융주도 실적 발표하고 나서 쉬는 모습이고요. 뭔가 미국이었다면 지금 이 정도 실적을 발표했다면 아마 뭐 신고가를 찍고 막 그렇게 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못하고 뭐 이슈가 있는 주식들 위주로 좀 움직임을 줬습니다. 예.
다음 한 주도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 삼성전자, 뭐 현대차, 기아차 이렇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기업들조차도 이렇게 안 가는 코스피 200이다 보니까 일단은 시장 전체적으로는 계속 이런 좀 횡보 장세가 좀 코로나 그 델타 변이가 좀 잡힐 때까지는 좀 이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제 그거 잡히고 나면 반발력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오지 않겠는가. 그래서 요번 기회에 조금 다시 주식 비중을 늘려야 되나 이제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금 비중이 굉장히 많은데 이 현금 비중을 다시 주식으로 좀 채워 넣어야 되는 국면이 올지도 모르겠다. 근데 미증시가 좀 조정을 받았으면 같이 국내 증시도 조정받고 좀 싸게 사고 싶은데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안 오네요. 이럴 때는 이도 저도 안 될 때는 늘 얘기 드리지만 뭔가 잘 안 될 때는 뭐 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게 답입니다. 예. 자꾸 안 되는데 허우적거리다가는 늪으로 더 빠져버립니다. 안 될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내 생각대로 잘 안 가고 있다. 내가 계획했던 대로 잘 안 되고 있다. 그럴 때는 그냥 그대로 일단 스톱. 모든 것을 스톱. 그냥 사지도 팔지도 말고 그냥 스톱. 예, 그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예, 그 얘기 좀 드리고요. 오늘은 요렇게 좀 하고 끝나고 바로 트리온만 한번 3개 한번 뜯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같이 들어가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네, 한번 같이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